아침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거 여기 방송에 테레비 그 PPL 광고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여자는 보지 말고 내 애인이니까. 근데 마스크, 우리 거 이 패션 마스크 좋죠. 이 세상에 좋은 것은 잘 팔린 것이 좋은 거예요. 마케팅을 잘해야 돼요. 코로나 대출 스탑 되라고 이거 만장 EN 테크놀로지에서 어제 광명시하고 찍었던 거예요. 이제 9시 뉴스에 나오겠죠. 내일 reduce cost 월 10,000원에 내 명함, 내 홈페이지, 내 쇼핑몰, 내 카지노를 운영한다. 근데 내가 이걸 만들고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뭐 해야 돼 여기서? 월 10,000원이 구독 경제입니다. 20,000원으로 바꾸려다가 10,000원으로 가고 명함하고 쿠폰하고 분리시키겠다. 에? 그러면 사람은 뺏는 것은 11,000원하고는 10,000원은 다릅니다. 11,000원은 한 장에 뺏을 수 없습니다. 내가 100명만 해놓으면 50만 원 플러스 알파 죽을 때까지 떨어진다면 이거 뭐만 공부하면 돼요? 명함만 공부하면 돼요. 이거 자기 글씨 쓰고 할지만 알면 돼요. 오늘 동영상 올리기를 완벽하게 이 동영상에 넣으려 그래요. 우리가 스피드 5분이면 누구든지 명함을 꾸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분 투자 못한 거죠. 그러니까 사업이 안 돼요. 해야 될 거 생략하면 죽을 때까지 미래 없어요. 명함이 기회 아니에요. 왜? 명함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아니, 아날로그 명함 필요하죠. 사업한다고 하면서 명함. 보험회사 대상이 누구예요? 학생증. 그럼 학생증을 내가 만드는데 거기 포맷에 어떻게 단어를 넣을 것이냐. 단어를 내가 넣어줄 수는 없어요. 서울대 얘기는 서울대 무슨 과? 직하면은 학년. 이름 딱 넣고 사진 넣으면 돼. 사진은 지기들이 바꿀 수 있으니까 이 포맷만 가르쳐주면 된다고. 내 명함은 내가 만든다. 어떤 제대 비용, 아까 말했듯이 디자인 해줘 필요한 거야. 내가 만들어, 내가. 월 10,000원에 끝이야, 끝. 그냥. 그리고 이달에 내고 이 다음 달에 안 고칠란다 그러면 안 내도 돼. 보낼 수는 있어. 어? 명함 한 번 찍으면 1년, 2년, 3년 아날로그로 쓰잖아. 근데 이것은 움직이고 살아있는 명함이야. 우리가 내가 유튜브에 이걸 살아서 움직이게 하려면 유튜브에 올려야죠. 올리니까 사람들이 다 지금 오는 거예요.
강무식경이 지금도 내가 3개월 전에 누구 만난 거 왜 그게 만났냐고 따지고 있어. 나 혼자랑. 그 미친년인지 뭐야 그것이. 나는 관심 없어. 어차피 지기들은 망하니까. 이미 망해 있는데 날마다 비상대책이 한대. 비상 날아갈 비상이 아니라 뭐 지가 말해놓고도 뭔 말인지 모르는데 되겠어요? 우리가 앱 제작 도구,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런 도구, 숑숑숑 뭐요? 사진 세계 최고 카메라, 휴대폰에 있는 카메라보다 200배 좋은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 사진을 편집할 도구가 있고, 동영상 만들어서 올릴 도구가 이 안에 명함 안에 딱 들어와 있어. 이거 사용법만 알면 돼. 딱 5분. 근데 이것을 공짜로 활용하는 방법, 2명만 소개하면 공짜예요. 100명 소개하면 50만 원 플러스 알파, 달달이 100만 원. 달달이 100만 원은 10억 적금했을 때, 10억 은행에 넣어놨을 때 나오는 이자다고. 이자가 땅에 떨어지면 우리 인간의 돈을 버는 법칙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내 돈이 2배로 가는데, 2배 72의 법칙이란 게 있어요. 이자가 연리가 12%일 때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되는 시간은 복복리로 따졌을 때 72 나누기 12, 6년 뒤에 2배가 된다고. 연리가 12%일 때. 연리가 12%에서 6%로 바뀌면 12년에 더블이 돼. 지금처럼 0.5%로 1%로 세계 금리가 1%로 떨어지면 72년 뒤에 돈이 더블이 된다고. 그럼 원금이 불어나는 속도가 안 되니까 1억 넣어놔봤자 1억이 2억 되는 데는 72년이 걸린다고. 연리 1%일 때. 지금 연리가 1% 시대, 0.25% 이런 시대다. 0.25%다. 0.5%다. 그랬을 때는 얼마 걸리지 않아. 144년 걸려서 더블이 돼. 그러니까 각광을, 돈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각광을 받아요. 돈을 잘 놀리는 사람이 각광을 받겠어. 돈에 대해서 공부해야 돼. 그것을 핀테크라 그래. 핀테크. 돈을 돌리는 거를 포트, 나르다, 폴리오. 돈을 어떻게 미래로 가져갈 것이냐. 포트폴리오라고 한다고. 지금은 생각이 돈인 시대에 웹 제작 도구로 우리가 그러면 유튜브 동영상 올리기를 할 때 유튜브 들어가서 여기 검색란에 치면 돼. 뭐라고? 내가 원하는 거 22세기 공부방을 딱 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나와요. 그러면 22세기 공부방을 딱 눌러요. 클릭을 해봐. 깜짝깜짝. 내가 원하는 거. 그러면 이렇게 딱 나와.
어? 절대 이런 데 누르지 말고 이 싸가지 없이 생겼으니까 이런 거 불법이야. 특히 9시 넘으면 이 새끼 누르면 또 잠 안 온다고 해가지고 소송 걸지 말고 딱 내가 마스크를 올려야 되겠다. 마스크 1번 138 광촉매 마스크 1번 이것을 아름답게 쫑숑숑숑 딱 클릭하면 여기 동영상이 뜬다고. 에? 그러면 이 동영상을 또 눌러 여기 그냥 동영상을 클릭해줘요. 그러면 여기 클릭해주면 여기 화살표 날아가는 이것이 날려 누군가한테 보낸다는 시그널이야. 공유하기. 여기 있지 공유 말고 여기 딱 누르면 어? 여기를 클릭하면 아, 죄송합니다. 예. 여기를 클릭하면 클릭하면 여기 이 창이 나온다고. 여기서 외울 필요 없어. 여기 딱 6개 중에 감각적으로 무엇을 눌러야 되겠어? 이경자. 나는 카카오톡을 좋아해? 뭘 눌러? 아니야. 지금 뭘 눌러? 여기 교장 선생님 뭘 눌러야 돼? 그래, 링크 복사를 눌러줘야 돼. 그러면 링크 복사하고 어디에 가서 우리 거 여기 내 거 IoT 8989에 가서 메뉴 전체를 누르면 메뉴 바가 딱 생겨. 이렇게. 여기에 명함 관리를 누르면 이렇게 딱 뜬다고. 이렇게 숑 숑숑숑 떠. 근데 아까 유튜브 동영상 올리기는 링크 타이틀, 링크 주소 여기에 올리고 유튜브 1, 2, 3에 올리고 관련 유튜브 세 곳에 올린다고. 어디에 올린다고? 여기 링크 주소에 올리고 유튜브 1, 2, 3에 올리고 관련 유튜브 1, 2에 올려. 근데 여기 제일 위에 링크 타이틀 여기다 불편한 진실 쓰면 여기가 나와. 어? 포르노 그러면 포르노가 여기 나오겠지. 그래 안 그래? 짜장면집 그러면 짜장면집이 나오겠지. 그래 안 그래? 왜 미숙이가 이렇게 좋아해? 야한 거 나오면 저 사죽을 못 써요. 근데 봐봐. 여기 누르면 여기 동영상이 나오는 거야. 에? 또 여기 이것하고 여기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여기. 그리고 여기를 쳐서 넣지 않으면 이것이 생성이 안 돼. 그러니까 이걸 다 채워가지고 누구한테 100명한테만 보내면 10명이 오다 나오면 5만 원 번다니까. 근데 5만 원이 아니야. 죽을 때까지 5만 원이야. 여러분 지금 일하는 방식이 달라. 지금같이 일을 계속 하세요.
또 데모오고 강씨처럼 강씨가 되어서 떠돌고 있겠지. 우리가 여기 그리고 두 번째 유튜브 1, 2, 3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유튜브 1, 2, 3, 1, 1에 두 개 있고 2에 두 개 있잖아. 이것은 제일 위에 명함 위에 여기하고 커버돼 있어. 미숙, 이것 좀 바꿔주라 그랬어요. 크기 글씨. 근데 언제 바꿔줘? 해놨으면 뭐드냐고. 이거 바꾸는데 2시간 걸려요? 1년 걸려요? 여기 유튜브 1, 2, 3 이 세 개는 여기 꺽쇠 있죠? 꺽쇠. 꺽쇠 있어 없어? 세 편이 여기 들어가 있다고. 세 편이 중요한 것이 아니야. 여기 한 편이 중요해. 여기는 내 편, 여기는 남편이야. 어? 여기 내 거 동영상 제일 중요한 간판이야. 이걸 올리는 거야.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돼 있다고. 또 여기하고 연결돼 있어. 그러면 제일 밑에 관련 동영상 보기 하나 두 개가 있는데 관련 유튜브 여기 보세요. 관련 유튜브 여기 치는 요리 연결돼 있고, 어? 여기 뒤에 치는 밑에하고 연결돼 있어. 그러면 이것이 느는 방법이 뭐냐? 여기 공간에다가 꾹 눌러주면 어떻게 나와? 붙여넣기라고 이렇게 나와요. 여기를 눌러주면 동영상이 들어가. 그래서 여기 수정하기를 눌러주면 명함이 완성이 되고 여기 IoT 8989 누르면 IoT 8989 누르면 초기화 클릭하면 초기가 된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초기에 제일 밑에 내 명함 보기가 있어. 보내기 전에. 왜? 항상 보내기 전에는 내가 봐야 될 거 아니야. 장자에 학다리가 길다고 학다리를 자르지 마라. 신랑이 이쁘다고 옷 벗고 기다리지 마라. 아무리 신랑이 이쁘다고 뽀뽀 올 때는 양치하고 뽀뽀를 해야 돼. 그래 안 그래? 고춧가루 끼어가지고 몸빼바지 입고 자기 사랑해 그러는 순간 사랑이 사라져버려요. 중요한 건 내 명함을 보낼 때는 여기 해야 돼. 어제 저 누구야 염 회장 거 보냈는데 동영상 미수가 좀 고쳐봐. 왜? 보낼 때 그냥 해가지고 이것이 지금 잘 들어갔는가 안 들어갔는가 그래 안 그래? 원래 사랑을 할 때는 그 전이라고 있어. 전이. 그것을 우리나라에서는 애무라고 해. 외무부 장관이 아니라 애무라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고. 절차가. 이 내 명함을 보고 나서 보내야지 메시지를.
내 명함은 날마다 바꿔야 돼. 사진 찍고 글씨 쓰고 이것을. 그래서 이것이 내가 한 달간 생활화 되면 한 달에 100만 원, 1000만 원 누구든지 봅니다. 특히 학생들은 좋아요. 내 거 만들라고 내 친구들이 되니까 내 친구들 야 나 10,000원만 내봐. 두 명하고 두 명, 두 명 이렇게 가잖아요. 역사가 바뀐다고. 지금 회사가 바뀌었어. 근데 바뀐지도 모르고 옛날 이야기만 하고 있어. 윤수. 어? 힘들다고만 이야기해. 명선이. 내일 모레 잘려, 야들. 이름은 바뀔 수 없지만 성은 말 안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찾을게 해봐, 그러면. 어? 이름만 밝혀지. 저 아는 사람 내가 있어요. 명선이도 있고 윤수도 있고 한 10명. 경자는, 이 경자는 내가 여기 핸드폰에 7명 돼 있어. 우리가 그 누구야? 미숙이 누구야? 그 강미경이 친구 그 뚱땡. 응? 내가 삶은 돼지라고 욕해갖고 그 누나 기절해가지고 그 병원에 실려갔어. 근데 경자한테 삶은 돼지라고 이야기해봤자 필요 없는데 미숙이한테 삶은 돼지라고 해보잖아요. 그러면 기절합니다. 왜? 미숙이하고 나하고는 그런 욕을 하면, 박나희한테는 삶은 돼지라고, 야 조명선 이 삶은 돼지 같은 년아 이렇게 딱 하잖아요. 그러면 명선이가 기절할까요 안 할까요? 어? 이 멍청한 년 할 때는 기절하는데 삶은 돼지 같은 년아, 근데 지가 돼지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근데 미숙이나 영관이는 삶은 돼지 같은 새끼야 딱 하는 순간 개꼴락입니다. 그래서 욕도 잘해야 돼요. 어? 우리가 내 명함을 누르면, 내 명함을 클릭하면 명함이 이렇게 딱 튀어나와. 그 아까 여기는 아까 공부했죠. 이제 예습. 여기는 어디 쳐요 지금 이 두 개는? 관련 유튜브에 두 개를 넣으면 이렇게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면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중요해요. 근데 이것을 나는 일로만 늘란다. 이 일을 못 하는 거예요. 즐거움을 줘야 돼요. 내가 여기에 동영상 넣는 거. 유튜브에 좋은 동영상 있으면 항상 찾아놓고 짧은 거, 재미있는 거, 꽁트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재미를 줘야 돼. 오늘 내가 웃긴 것 올려놨어 해가지고, 네? 내가 네 명함 만들어줄게. 여기 타이틀 제일 중요한 거 유튜브에서 클릭 많이 나오게 하는 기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목입니다. 제목을 회사 이름이 아니라 나를 디지털하는 코로나 이후 세상 디지털 비대면 마케팅 해가지고 이거 이름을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명함 보내기는 어떻게 하냐? 여기를 클릭을 해요. 여기요. 여기 엄니 여기 뭐야? 톡!
톡 건드려주라 그 말이에요. 여기. 톡 건들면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딱 나와요. 누구한테 보낼 것인지. 그래가지고 내가 강영숙 누나한테 쫑 보내니까 여기 클릭해가지고 보내기 했어요. 여기 확인 딱 눌렀어. 그러니까 이렇게 강영숙님한테 6시 34분에 이것이 날라가지고 딱 하니까 움직이는 명함 최고 해가지고 3초 뒤에 영숙 누나한테 온 거야. 그리고 오늘 아침에 내가 강섭섭 회장님하고 딱 해가지고 보니까 명함을 막 보내더라고. 회장님 최고 최고 이러고. 걔들이 다 고객이야. 거기한테 100만 원, 1000만 원 받으려고 하지 말고 10,000원 주고 네 거도 만들어줄게 가시네야. 이것이 사업이야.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이 살아있는 명함, 움직이는 명함, 기존에 있는 찢을 수 있는 명함, 버릴 수 있는 명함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살아 숨쉬는, 살아 숨쉬는 명함, 움직이는 명함, 내가 멋있게 비주얼 SNS 시대에 비대면 마케팅을 이 명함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 내일부터 한 달간 프로모션 100개를, 명함 100개를 영업하면 10만 원을 프로모션으로 주겠다. 1000개를 하면 200만 원을 추가 보너스를 드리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내 핸드폰에 있는 사람들이 명함은 누가 만드는 거예요? 명함을 찍어라 그럴 때 보험회사 직원한테 우리 거 명함 찍으라 해요? 아니요. 네 거 명함 찍어라 해요. 학생증 네 거 만들어서 친구들한테 보내는 거야. 거기에 메시지는 내가 무엇을 넣을 것이냐? 처음에는 우리가 역사 공부 사피엔스 유발 하라리의 동영상, 거기에 유발 하라리의 이미지 보면 요약해 놓은 거 있어. 그거 5장 해가지고 야 공부 좀, 야 사피엔스도 안 읽고 뭔 대학 나왔다고 지금 너 지랄이냐. 거기다 항상 내 메시지를 넣어가지고, 특히 선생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학생들한테 내 거 명함에 들어오면 거기에 공부 모든 오늘 공부해야 될 내용이 다 들어있어. 이것이 뭐예요? 아까 뭐라 했어요? 내 명함은 내 거 홈페이지고 내 거 쇼핑몰이고 내 카지노 즐거움을 주고 마지막은 네트에 수당 돈까지 올라오는 수수료 네트가 구성되어 있는 이런 프로젝트는 전 세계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명함이 있어. 나는 이런 거 만들 수 있어. 만들어 나가세요. 철학을 넣을 수 있는 룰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내일 그 오픈식을 기점으로 모든 시스템을 이 룰로 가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